네, 오늘 만들 요리는 로스트 포크입니다. 로스트 포크는 돼지고기 목살이나 등심 부위를 야채와 함께 오븐에서 구워 먹는 독일식 요리입니다. 근데 오늘 만들 로스트 포크는 이렇게 생긴 로스트 포크가 아니라 이렇게 생긴 로스트 포크입니다. 얼마 전 구독자님께서 식극의 소마라는 애니 속에 사과파이 재현을 요청해 주셨어요. 아, 정말 감사한데 최근 빵 만드는 걸 너무 자주 해가지고 이러다간 베이킹 채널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님에겐 정말 죄송하지만 사과파이 말고 식극의 소마에 나온 다른 음식 중
なぜだ、どうしてこんな立派な
자, 우선 감자입니다. 애니에서는 꽤 많은 양의 감자를 사용했는데 저는 혼자 먹을 거라서 3개만 준비를 했습니다. 감자는 우선 껍질을 깎고 빨리 삶아질 수 있도록 작게 잘라줬습니다. 그리고 감자가 잠기도록 냄비에 물을 부어주고 소금 간을 살짝 해줬어요. 이렇게 대략 10분 정도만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자가 삶아진 사이에 양송이와 양파를 손질해줄 건데요. 으깬 감자와 함께 섞을 거라서 잘게 다져줬습니다. 자, 그리고 팬에 기름을 두르고 중불에서 양파를 먼저 볶아줍니다. 양파의 숨이 어느 정도 죽고 색이 변했을 때 다진 버섯을 넣고 소금 간을 살짝 해줍니다. 그리고 수분이 거의 다 날아갔으면 버섯과 양파 볶기는 끝납니다. 자, 이제 감자도 다 삶아졌습니다. 젓가락으로 찢기만 해도 이렇게 부서질 정도로 아주 푹 삶아졌어요. 이제 mashed potato처럼 체에 으깨줄 건데요. 제가 이 짓을 여러 번 해본 결과 정말 감자를 푹 삶으면 채 거르기가 상당히 쉽더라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으깨는 작업도 끝났습니다. 아까 볶아둔 버섯과 양파를 감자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 아, 그리고 소금만 살짝. 이제 모양을 잡아줄 건데요. 도마에 랩 두 장을 겹치게 깔아주고 섞은 감자를 얹어줍니다. 그리고 김밥처럼 돌돌 말아가지고 모양을 잡아줬어요. 이 상태로 냉장고에 넣어서 식혀주면서 모양을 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여기 이렇게 막 발이 너무 아파. 아까 막 냉장고에 넣고 신나고 돌아다니다가 여기 턱이 있거든요. 이렇게 턱이 있는데 거기에 발가락 세 개 발가락 찧어가지고 너무 아파 지금. 부러진 것 같아.
네, 이건 코스트코에서 구매한 베이컨인데요. 가성비가 진짜 너무 레알로 좋아요. 짱입니다. 아까 냉장고에 넣은 감자를 베이컨으로 감싸줄 거라서 rack 위에 베이컨을 깔아줬습니다. 그리고 모양이 잡힌 감자를 얹고 베이컨으로 돌돌 감싸줍니다. 베이컨이 흐물거리고 촉촉해서 감자에 아주 착착 잘 달라붙습니다. 이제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조리용 끈으로 잘 묶어주면 조리 준비는 끝납니다. 이 상태로 180도 오븐에서 30분 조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함께 먹을 소스가 필요한데 원작에서는 레드와인에다가 버터를 넣어가지고 소스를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집에 남아있는 레드와인을 사용했는데 아니 이게 하도 오래된 건지 바닥에 침전물이 굳어있더라고요. 아니 집에 레드와인 남은 것도 없는데. 그래서 그나마 로스트 포크랑 잘 어울리고 원작과 색깔도 거의 비슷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스터 소스 6숟갈과 케찹 3숟갈, 설탕 2숟갈, 버터 1티스푼을 넣고 재료들을 잘 섞어주고 한 번만 끓여주면 소스 준비 완료입니다. 자, 그럼 로스트 포크 하이라이트 보시죠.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베이컨이 참 맛있겠네. 한번 먹어보자. 우선 베이컨이랑 감자만. 야, 왜 이렇게 안 잘려? 감자. 왜 먹기 힘드니? 이렇게 먹어볼게요. 맛은 <laughs> 소스까지 한 번 더 먹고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소스까지 잘 발라서. 아유, 지저분하게도 먹는다 정말. 소스 없이 그냥 먹었을 때는 그냥 뭐 베이컨이랑 감자 그냥 이런 요리인데 소스에다 같이 먹으니까 이게 무슨 하나의 요리? 그러니까 반찬 아닌 요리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느낌이 나네요. 소스에다 같이 먹으니까. 물론 소스가 이제 만화에 나왔던 소스는 아니지만 이 소스 굉장히 잘 어울리고 좋네요. 만화에서 엄청 막 한 입 먹고 난리 치던데 막 좀 그렇게 좀 난리 치던데 맛있어. 맛이 괜찮네요. 제가 대략 180도에서 30분 정도 이걸 구워줬는데, 베이컨이 좀 뭔가 바삭바삭하지 않은 게 굉장히 아쉽습니다. 이 안에 퍼슬퍼슬거리는 감자랑 바삭한 베이컨이랑 이렇게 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더 높은 온도에서 마지막으로 한번 구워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엔 좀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